안녕하세요. 지난 삼 회에서도 어김없이 자극적인 장면들이 쏟아져 나왔던 비밀의 여자인데요. 남편과 친구는 수면제를 먹이면서까지 불륜을 저지르고 있고, 친구는 임신을 못하게 피임약을 먹이고 시어머니는 싸대기를 날리며 부부성폭행 장면도 나오고 예고에 나왔던 장애인 폭행까지 이젠 뭐가 나와도 놀랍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문득 생각이 든 건데 정겨울은 유진과 애라 때문에 혼수 상태에 빠지게 되는 인물인데 비밀의여자 포스터를 보면은 정겨울과 오세린이 겹쳐 있는 게 보이고 그 반대편에 주애라와 죽일 듯한 표정으로 마주보고 있는데요. 겨울과 세린이 같은 옷을 입고 있는 것으로 보아 둘의 영혼이 바뀔 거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과연 둘의 영혼이 어떤 사건과 장면으로 그려질지 벌써 기대가 되네요. 비밀의여자 사회의 시작은 유진이 겨울을 강제로 덮치며 시작하는데요. 겨울은 유진의 팔을 물어버리며 아무리 우리가 부부지만 이건 범죄라 하며 게스트룸에서 자겠다 합니다. 그런 유진은 지금 이 방에서 나가면 다시는 함께 잠자리는 안 가질 거라며 협박하죠. 일어난 겨울은 부들부들 거리며 유진의 얼굴에 물을 부어버리는 상상을 하고 잠에서 깬 유진에게 또 이런 일이 있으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고 하며 계속 흑화하고 있습니다. 세린은 언니 세연과의 약속으로 커피숍에 오게 되는데요. 그곳에는 세린에게 소개팅 시켜줄 남자가 앉아있는데 이 소식을 모르고 나온 세린은 화를 내버리고 무례하게 자리를 떠버리네요. 태양을 가슴 깊이 좋아하는 세린을 떼어내기 위해서죠. 세린은 그러면서 주방으로 가 뜨겁게 끓어있는 물을 발에 부어버리는데 제가 보기에 이거 분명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어 보여요. 정신과 치료가 시급하다 봅니다. 시댁 식구들이 모인 자리. 유진은 지석에게 미술 전시회 티켓을 건네는데요. 전시회가 바로 다음 날까지라 같이 동행할 사람이 없죠. 역시나 심성고운 겨울이 자신이 가겠다고 하는데 유진은 내일 하루 종일 회의라 하며 애라와 함께 가라 하죠. 그런 유진을 보며 뭔가 깨름직한 표정을 짓는 겨울입니다. 애라 지석과 전시회에 오게 된 겨울. 여기서 애라와 공조하고 있는 검은 모자를 눌러쓴 남자가 다시 등장하는데요. 잠시 혼자 남게 된 지석에게 일부러 부딪혀서 커피를 엎지르고 기절할 때까지 폭력을 행사해요. 한편 남만중 명예회장은 겨울에게 있었던 일에 대해 겨울의 친정에 찾아가 사과하게 되고 그 와중에 걸려오는 전화를 받고 지석이 폭행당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시어머니 선물 사러 가다 그런 사실을 겨울은 이야기하지 않고 꾸중을 듣는데 남만중 명예회장까지 겨울을 미워할까 너무나 걱정이 되네요. 한편 겨울은 사건 현장에서 범인이 떨구었던 커피를 떠올리며 역추적을 하게 되고 결국 검은 모자의 남자 집까지 경찰과 동행하게 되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애라는 범인의 집에 미리 가서 범인의 딸 사진을 보여주며 협박하죠.
주애라의 인생은 모든 게 거짓이고 가식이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겨울은 유진과 묵었던 리조트에서 분실물이 있었다며 택배를 하나 받게 되는데 택배를 열어본 겨울은 귀걸이 한쪽을 보고 엄청 놀라죠. 바로 애라와 부딪힐 때 봤던 애라의 귀걸이였어요. 예고에서는 세린이 곁을 떠나려는 태양의 모습과 애라에게 택배로 받은 귀걸이를 건네는 겨울의 모습이 나오는데요. 드디어 유진과 애라의 불륜을 알게 된 겨울은 앞으로 어떤 행보를 보여줄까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